예, 안녕하세요. 칠월 팔일 새 하루가 또 우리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하루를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것인가. 정말 우리들 삶에서 이 아름다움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삶은 복된 삶입니다. 더럽지 않은 깨끗한, 죄가 없는 선한, 의로운 삶을 누구나 살아가고 싶은데 어떻게 그 아름다움을, 어떻게 그 선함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누구나 다 이십사 시간, 누구에게나 다 이십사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오늘 하루가 주어졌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주어진 이십사 시간을 정말 알차고 유익하게 아름답게 만들어 가면서 살아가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게으름과 무의미한 것들과 덧없는 것에 그 시간들을 할애하면서 보내면서 이십사 시간을, 이십사 시간을 할애하면서 보낼 수가 있다라는 것. 나는 내 주어진 이십사 시간 어떻게 하면 보다 더 아름답게, 보다 더 진실되게, 의롭게 이 시간들을 보낼 수 있을까? 이 시간들을 사용할 수 있을까? 먼저 정말 우리들의 삶, 오늘 하루가 아름다워지려면 내가 이 진리를 알아야 됩니다. 그쵸? 무엇이 진리인지를 알아야지 이 진리로서 진리 가운데 살아갈 수 있잖아요. 진리를 알지 못하면 절대로 그 시간들이 유용하게 아름답게 사용이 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진리를 알고 그 진리를 이루면서 또 그 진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아름다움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삶. 물론 진리를 모르면서도 아름답게 살아갈 수도 있겠죠. 그런데 진리를 모르며 그 시간들을 유용하게 헛되지 않게 보내는 그 삶은 좀 뭐랄까, 아, 맛을 모르며 살아가는 삶이라고, 그냥 앞만 보고 달려가는, 무엇인지 모르고 그냥 주어진 일이기 때문에 해야 한다는 그런 어떤 강박관념과 책임감 때문에 어, 어쩔 수 없이 그 맛을 모르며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 되어질 거예요. 그래서 진리를 알면 <clears throat> 진리를 알면 그 진리를 위하여서 진리 때문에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이십사 시간이 행복하고 그 진리 때문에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진리를 알아야 합니다. 진리를 알고 또한 그 진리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삶의 축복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의 마음에 그 진리가 전해져서 진리를 깨달아져서 진리를 <clears throat> 알아서 그 진리를 목표로 삼아서 또한 진리를 생명을 얻어서 진리로서 생명을 얻어서 진리 가운데서 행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기도합니다. 아침에, 오늘 하루 시작하는 그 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주의 인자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진리죠. 진리를 듣게, 진리를 알게 해달라고 합니다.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왜냐하면 그 진리가 누구? 주님에게 소속이 되어졌기 때문에, 그 주님이 진리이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주셔야, 주님께서 깨닫게 하셔야, 주님께서 알게 하셔야, 알려주셔야 그 말씀을, 그 진리를 듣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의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나의 다닐 길, 이 다닐, 내가 걸어가야 될 그 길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진리의 길입니다. 진리를 듣고 진리의 길로 행하게 해달라고 구하는 것입니다. 왜냐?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받듦이닙니다. 주께 받듦이다. 내 영혼을 주께 드린다는 거. 내 영혼이 곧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주님과, 주님 없이는 내가 살아갈 수 없다라는, 내 영혼이 주를 생명으로 여긴다라는 것이죠. 내가 살아있다라는 것은 내가 호흡하면서 오늘 먹고 마시며 행하는 그 모든 내 생명, 내 영혼은 주님 때문에, 그 진리 때문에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를 듣게 해달라고, 진리 가운데 살아가게 해달라고, 진리의 길을 걸어가게 해달라고 시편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란다는 거죠. 오직 하나님이 이 세상의 진리가 되어지기 때문에, 오직 주님만이 나에게 생명을, 나에게 의미가 되어지기 때문에 주님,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옵소서.
주님이 알려주시지 않으면, 깨닫게 하여 주시지 않으면 나는 진리 가운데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가야 될 길, 진리의 길이고 주님이 알려주시기 때문에 걸어갈 수 있는 것이고 주님의 뜻, 주님의 영혼을 내가 사모하며 내가 간절히 바라며 정말 사슴이 목마른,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내 영혼이 주님을 갈급해 한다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삶. 여러분들은 무엇을 갈급해 하면서 또 어떤 길에 서서 걸어가기를 원하십니까? 정말 이 세상에 많은 길이 있습니다. 그 많은 길 가운데 좁고 협착한 길, 이 좁고 협착한 길이 좀 무엇인, 무, 어떤 길일까요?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길, 나, 나의, 나를 부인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들은 그것이 진리의 길이기 때문에 우리들도 그 길을 쫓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넓은 길을, 편한 길을 걸어가지 않으셨습니다. 왜냐? 진리의 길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좁, 좁은 길이지만, 죽음의 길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지고 그 십자가의 길을, 진리의 길을, 또 많은 사람들을 생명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우리들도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 넓고 편한 길을, 사람들은 넓고 편한 길을 선택합니다. 많은 모든 사람들이 굳이 그 좁고 협착한 어려운 길을 걸어가기 싫어하죠. 그러나 우리들은 진리를 안 사람들은, 진리를 깨달은 사람들은, 진리 가운데 있고자 하는 사람들은, 진리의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 사람들은 그 길이 좁을지라도, 그건 내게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내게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길 끝에서 당할 수 있는, 그 길 끝에서 만날 수 있는 우리들의 구주 되신, 우리들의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하루하루 한 발 한 발 그 길을 걸어갑니다. 이 길 걸어가는 것이 혼자가 아니라 주님께서 동행하시죠. 그 길을 먼저 가신 예수님께서 그 길을 걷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진리를 사모하며 진리를 쫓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영혼을 붙잡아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부디 오늘 하루 이십사 시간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보실 수 있는 진리의 길, 그 길이 비록 좁은 길일지라도 어려운 일일지라도 힘든 것일지라도 외로운 길일지라도 그 길 끝에 계시는, 아니 그 길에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큰 위로와 생명을 얻어 오늘 하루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거짓된 또 헛된 것들로 말미암아 내 시간들을, 내 마음들을 빼앗기지 마시고 정말 진리된 생명을 줄 수 있는 아름다운 가치 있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음으로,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감으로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칭찬받을 수 있는 축복된 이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